지금은 이제 승부에 불이 들어왔어요.
네.
네. 남승범 선수가 지금 double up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자, 이거 올인 콜이죠. 이거 잭텐은요. 만약에 올인이 나온다면요. 남승범 선수에게.
7번 raise 100만.
100만 raise.
야, 승부 카드가 될 것인가?
네.
잭팔.
제 잭팔로 이거 승부를 해야 되나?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기 네, 저 상황에서 칩의 3분의 1을 콜을,
콜이요. 어허.
이제 소위 말하는 스치면 올인이다라는 상황이 되는 거죠.
예. 8이나 잭이 떨어지면은, 특히나 잭이 떨어지면은 여기서 경기가 끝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잭
와!
오, 잭텐이
떨어졌어요.
심지어
떴어요.
아,
와.
이거는 강민호 선수 우승 핸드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바로 올인 나왔어요.
잭
올인.
바로 강하게 나오는 강민호.
스냅 콜입니다. 스냅 콜. 자, 아우츠는 88.
아, 근데
아, 예.
네.
아웃,
턴 떨어지고 하는 게.
네.
자, 지금 남승범 선수는 어느 정도 마음을 준비하고 있고
아우츠는 88이 떨어져야 되는,
네. 거의 불가능한.
네, 드로잉
네.
킹이고요.
됩니다.
그리고
야,
네, 그대로 리버까지. 그리고 이렇게 우승자가 가려진 지금의 순간 강민호 선수가 M-Tour 초대 챔피언으로 올라서는 순간이었습니다.
예. Winning hand 잭 ten이 있네요.
아, 예.